네, 안녕하세요. 저는 귀농 5년차 농부 한태훈입니다. 그리고 여기 강아지는 귀농 3년차 제 반려견 한비엘사입니다.
서울에서 택배업에 종사하던 태훈 씨는 귀농을 택한 이후 과거와 조금은 다른 삶을 살고 있답니다. 때로는 여유롭게, 때로는 바쁘게 말이죠. 도시와는 클래스부터 남다른 이 산책 코스 한번 보실래요? 레디 액션! 어휴, 이 정도면 선수촌 입성한 줄 알겠어요.
좀 기다려주세요.
엘사와 보호자님은 지친 기색 하나 없네요.
다 왔다, 엘사야. 근데 도시에 살 때는 이제 점심이나 아침에는 시간을 내기 힘들어서 보통 저녁에 늘 산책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오전에 시간을 마음껏 쓸 수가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더라고요. 얘가 이제 원래 전남 순천으로 입양을 갔다가 거기서 이제 파양돼 가지고 이제 제가 데리고 온 건데 너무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지고 파양이 됐어요. 얘는 거기 가서 이제 말썽을 많이 부린 모양이더라고요. 에너지가 넘치니까. 오늘은 뭐 할까? 응? 엘사가 좋아하는 사과밭에 갈까 오늘은? 아유, 가자.
많은 이들이 꿈꾸는 반려견과의 시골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엘사에겐 놀이터나 다름없는 곳이죠. 농번기인 만큼 밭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데요.
얘는 이만큼 크잖아요. 이게 하나만 달았으면 얘도 이렇게 많이 커졌을 텐데 이걸 넷이서 갈라먹다 보니까 얘네들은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일 큰 애만 남기고 이렇게 섞어주는 작업을 하는 거죠.
엘사 얌전히 잘 있네요.
예, 이제 본색을 드러낼 거예요. 좀 있으면.
아하, 효녀견인 줄만 알았는데 이 불길한 예감 뭐죠?
주변을 살피는가 싶은 그 순간 능숙하게 땅파기 신공을 펼치는 엘사. 이야, 이거 뭐 굴착기 뺨치는 실력인데요.
아, 우리 사과가 좋구나, 우리.
사과 보고 감탄하실 때가 아닌데.
보호자님 저기 보세요.
엘사야, 너 들켰어.
아유, 나 이거 진짜. 이게 이제 사과나무 뿌리거든요, 이게요. 이런 게 이제 파헤쳐지면은 저런 나무들처럼 죽는 거거든요. <laughs> 이거 환장하겠다, 이거. 재산 파괴견 코디. 이런 풀 있는데 여기를 파면은 얘는 이제 1등 효녀견이 되는 건데 여기를 파면 이제 불효 1등견이 되는 거죠.
혹시 전생에 두더지 아니었을까요?
<laughs> 이거 너무 심하다, 엘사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삽 갖고 와라, 삽 갖고 와, 이거. 아우, 이거 안 된다, 이거 진짜, 이거. 와, 이게 무슨 괴뢰군이냐? 어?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뭐, 5자를 파놨어. 투입! 우린 팀이다, 친구야. 같지 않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우린 팀이야.
부모 마음대로 되는 자식 없듯이 보호자 마음대로 되는 반려견도 없나 봅니다. 엘사가 기쁘다면 땅 메꾸는 일쯤이야 기꺼이 감수할 수 있다는 태훈 씨. 하지만 절대 물러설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디 갔지? 얘는 또?
무언가에 홀린 듯 밭 곳곳을 휘젓는 엘사. 대체 뭘 보고 저렇게 뛰는 거죠?
어머, 저 괴물 진짜 싫어.
예? 개구리요?
외식을 하러 나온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주변에 죽어있는 곤충, 작은 동물들, 개구리 이런 거를 이제 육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거를 이렇게 막 그걸 그렇게 맛있게 먹어요. 저는 이제 못 먹게 하고 이제 막 끄집어내서 지지하고 이렇게 버리면은 또 눈이 휘둥그레져 가지고 버린 걸 가서 또 집어 먹고.
포기를 모르는 엘사. 자연산 지렁이에 이어 단백질 가득한 메뚜기까지. 물론 마지막 디저트도 잊지 않았습니다. 엘사한테는 사과밭이 뷔페네요, 뷔페.
엘사 뭐 먹었어요, 지금?
야이씨! 이게 이제 기존에 떨어진 사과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썩어가는 건데 그런 거를 파헤쳐서 많이 먹더라고요. 정상적인 음식은 아니니까 안 좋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이런 거 많이 주워 먹은 날에는 이제 뭐 설사도 많이 하고 그래서
와서 묶어놓거나 아니면 못 먹게 좀 못 돌아다니게 하고 이러지는 않으세요?
묶어놓으면은 또 여기 데려오는 의미가 사실 없잖아요. 이게 놀라고 데리고 오는 건데. 그래가지고 이제 풀어주죠.
여기 풀 맛집이네.
엘사, 엘로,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역시 안 오는군요. 아, 제가 어쩌다가 저렇게 됐는지 참.
아니, 근데 방금 부른 엘로는 누구인가요?
본명이 비엘사니까 비엘사, 엘사
엘로, 코디, 코돈, 코동이, 까오, 캐캐기, 과학이, 삑삑이.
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민망해서 더 이상은 말은 못하겠고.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한 두세 가지?
엘사, 엘로, 코디, 코동, 까오, 까오.
<laughs> 별명이 너무 많은 게 문제일까요? 아무튼 떼약볕에서 힘든 밭일을 마치고 난 후 꼭 들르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둘만의 비밀 휴식처, 시크릿.
엘사,
얼음장같이 차가운 계곡물에 절로 가시는 무더위.
일로와.
물놀이에 목욕까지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개는 체온이 높아서 그런지 물에 오면은 시원해서 좋아하더라고요.
이야, 엘사한테는 지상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종종 나와서 이렇게 해주세요? 목욕 같은 거?
네, 일주일에 한 번 목욕이라기보다는 그냥 물놀이죠. 수박 먹을까, 엘사? 어휴, 이거 차갑다, 차가워. 자, 와,
아우, 달다. 수박이. 아.
기다려.
너무 맛있다, 엘사야.
제철 맞은 수박은 엘사에게 최고의 별미죠.
과일을 자주 줘가지고 과일 먹는 거를 좋아해요. 도시에서는 다 회사 다니고 생업이 있는데 갑자기 덥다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가롭게 <laughs> 물놀이하고 과일 수박 잘라 먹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는 더 많이 있고요. 그거 하지 말라고 했지. 이게 또 뭘 또 나무까지 먹고, 아유, 나 이제 환장한다, 환장해.
<laughs> 물론 시골 생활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니랍니다.
이게 시골이 인프라가 아무래도 도시보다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길가나 이런 쪽에는 보행자를 위한 그런 시설들이 좀 부족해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좀. 그래서 이제 마을 진입하기 전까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차도로 가야 되는 이런 구간들도 사실 있거든요.
주위를 항상 예의주시하지만 그럼에도 태훈 씨가 감당하기 힘든 돌발 상황이 종종 생기곤 한다는데요. 실제 촬영 도중 위험천만한 상황에 처했던 엘사.
야, 거기 찾길 가지 말고 이리 와.
오, 더 밀리는데?
엘사. 이거 봐, 이거 봐.
다행히 보호자의 빠른 대처로 아찔한 사고는 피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제일 문제예요. 부르면 오지를 않으니까요. 부르면은 와야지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뭐 위험한 상황, 뭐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들. 그럴 때 콜백이 돼야 되는데 되질 않으니까.
정말 걱정일 수밖에 없네요. 다음 날, 밭일이 산더미지만 꼭 잊지 않고 챙기는 게 있습니다.
엘사 타.
바로 엘사의 정기검진이 있는 날. 동물병원에 가기 위해서는 안동까지 차로 약 1시간가량 이동해야 하는데요.
아휴, 돈을 벌어야지 이게 좀 걱정 안 하고 살 텐데. 농사는 너무 힘들다. 거동아. 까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최근에 밥 먹고 물 먹고 잘 하나요?
예. 얘가 요새 이제 그 길거리에 가다 보면 이제 개구리 지렁이 이런 거를 하도 많이 먹어서 그런 거 막 먹고 온 날에는 막 이제 묽은 변을 막 보고 막 이러거든요.
예. 네. 네네.
그래서 약간 좀 그래서 내부 구충을 꼭 해야 될 것 같고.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오늘 이제 추가 접종들 진행하고, 그리고 사상충, 외부기생충 매달 하던 거 그대로 이제 이어서 하고, 구충제 네, 먹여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방문하기 때문일까요? 다양한 치료에도 익숙한 모습입니다.
코디코론! 아이고.
건강관리 유독 이렇게 힘쓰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전에 이제 그 강아지를 이제 떠나는 날까지 길러보니까 그 강아지의 시간이 인간하고 많이 다르다는 걸 이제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뭐 건강하게 살다가 떠나게 해주는 게 주인의 당연한 의무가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해서.
사실 태훈 씨에겐 엘사를 키우기 전 7년을 동고동락하던 반려견이 있었습니다.
강아지 사진이 하나 있고 사인도 있고 막
아, 이 강아지가 이제 제가 처음 길렀던 강아지고요. 이제 그 무지개 다리를 건너갖고 이제 이게 유골이고, 일부러 이제 여기 이사까지 왔으니까 오래오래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개 무병장수라고 줬고,
이렇게 따로 공간까지 만들어 가면서 추억하고 계신 거예요?
예. 이게 <clears throat> 그냥 많이 보고 싶고 그러죠, 지금도. 아, 참 이거 왜 이러지? 아. 얘가 이제 그렇게 아프고 쓰러지고 나니까 이렇게 드는 생각이, 그때 이제 제가 뭐 서울에 살 때나 지금 살 때나 뭐 집은 좁고 똑같이 그래요. 돈도 그렇게 많이 없고. 그런데 이 개 하나를 돌볼 마당 하나가 없이 이 좁아 터진 방 한 군데에서만 지내게 한다는 게 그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나한테는 하나뿐인 가족인데. 그래서 이제 좋은 집은 못 사도 그 매일매일 같이 있을 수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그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오게 된 거죠.
위키의 건강을 위해 결심한 귀농. 하지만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행복했던 시간은 사진 속 추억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강아지도 안 좋아하고 꽃도 좋아하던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꽃 보면은 그냥 감탄하던 사람이 아닌데 위키 때문에 그렇게 꽃 농사를 짓게 되고, 꽃이랑 이제 위키가 또 사과도 좋아했었어가지고 꽃이랑 사과 농사를 지은 건데 그냥 정말 금방 가더라고요. 제가 판정받고 2달 만에 위키가 떠났어요. 2달 만에. 그냥 아직도 생각하면 제가 진짜 좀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 엘사는 그래서 제가 더 그 건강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태훈 씨의 남은 바람은 엘사가 별탈 없이 오랜 시간 함께하는 것입니다.
제 딴에는 열심히 잘 기른다고 생각을 하는데, 세나개 이제 방송을 보다 보면은 미처 생각지도 못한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많이 고쳐가지고 앞으로 아프지 않고 씩씩하게 지금 이대로만 한 30년 정도는 저와 함께 해줬으면 하는 그런 <laughs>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망이네요.